감사합니다. 달려볼까요? 가자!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굽이 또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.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여행을 떠나요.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. 여행을 떠나요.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. 다 같이 소리 질러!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
뭐요?
말씀해 주세요. 어떻게 먹어야 맛있어요?
아, 간장에다 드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.
간장이에요.
예.
그럼 첫 번째 간장 먹어요?
예. 두 번째는 비빔, 세 번째는 물, 육수.
비빔.
그러면 국수, 그 간장에다가 고추장, 국수, 물로.
그 다음에 국수, 육수해서 물로. 예.
한 덩어리씩 해 먹으면 되겠네. 제가 말씀해드려요.
설명 다 끝났나요? 아, 예.
예.
보여주세요.
따라하면 돼. 아니,
자, 이렇게 국수 한 덩어리를
하나 넣고, 그다음에 간장을 한 스푼 넣습니다.
한 덩어리 넣고, 한 스푼.
그 다음에 기름, 예, 이렇게 두 방울 내지 세 방울 이렇게 넣고, 요거만 드시는 겁니다. 요거만 드시고,
김치 뿌려야지. <laughs> 네네, 알겠습니다.
김 안 넣고 요거만 넣으세요. 그 다음에 또 한 덩어리를 해서 요렇게 다 이어가지고 비빔.
아, 네네.
요거 이제 다 넣어요?
예.
네, 이렇게 다 해서 비빔.
그 다음에 또 하나를 또 해서,
요거 깨,
예, 이으셔도 되고.
네.
그 다음에 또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물.
물. 물이 이겁니다. 예.
그래서 세 번에 나눠 드시는 겁니다.
알겠습니다. 예.
그리고 요거하고 요거 두 개는 반찬.
네. 반찬으로 먹으면
예.
요 깨도 항상.
되겠습니다.
여러분, 다 같이 달려볼까요? 다 같이 일어나자!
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 으쌰으쌰 으쌰으쌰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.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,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당신을 사랑했어요.
좋다! 즐거우세요? 소리 질러!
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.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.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늦지 않았어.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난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.